자, 템퍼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오늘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해서 현재 칠십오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좀 더딘 흐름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자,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더니 팔십 달러를 찍고 지금은 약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시장의 상황을 봤을 때 뭐 그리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 나스닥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 이제 상승은 멈추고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금리 인하를 앞두고 뭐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여기서 강력하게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조금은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 이 금리 인하가 발표된 이후에 다시 한번 랠리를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 템퍼스 에이아이의 흐름을 보시면 이런 시장의 분위기와 다르게 확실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기존의 이 매물 구간들을 뚫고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기준을 가지고 매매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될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릴 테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템퍼스 에이아이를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수차례 템퍼스AI 관련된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매매 타점에 대해서 모두 공유드렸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을 잘 따라오신 분들은 크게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저희 채널은 템퍼스 에이아이가 올해 이월 일일부터 이렇게 육십 달러 있을 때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한 차례 올라서 이렇게 구십 달러를 찍고 난 다음에 주가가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이렇게 사월 십삼일에 자, 사십 달러에서 지지가 나올 거니까 여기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대놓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팔십 달러까지는 도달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사십 달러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그리고 팔십 달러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결국엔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칠십 달러에서 저항선이 있다가 이제는 슬슬 지지선으로 바뀌려고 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야지 이 종목으로 지속적인 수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육십 달러에 잡았다라고 해도 이 종목을 그냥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밖에 안 되지만, 여기서 한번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가고, 그리고 여기서 한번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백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고 무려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공유드릴 거고, 혹시나 놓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로 템퍼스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 타점들 앞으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타점들이 나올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릴 건데, 일단 템퍼스 에이아이의 지금 상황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템퍼스 에이아이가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을 보여줬는데 정말로 강력한 이 분기 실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분기 매출 자체가 전년 대비해서 무려 팔십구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를 보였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의료 에이아이 분야에서 템퍼스 에이아이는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고, 이 중에서도 이 유전체 관련된 수입이 전년 대비해서 양적 성장이 가속화돼서 백십오 퍼센트나 증가했고, 그렇게 이억 사천백팔십만 달러의 매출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유전 관련된 사업을 통해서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합병으로 인한 사업을 양적 성장을 시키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직까지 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지만 이 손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양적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조만간 손실도 만회하고 흑자 전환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건스탠리에서는 이 목표가를 육십오 달러에서 육십팔 달러로 상향 조정하긴 했는데 약간 좀 아쉽게 조정을 했죠. 뭐 조정할 거면 좀 과감하게 조정을 하지, 이렇게 찔끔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증권가, 그러니까 대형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올리고 있는 추세, 이런 추세가 나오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지금 확실하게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게 템퍼스 에이아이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항상 우리가 떨어졌을 때 기회라고 생각하고 주워 담아야 되는데, 자, 그럼 지금은 이제 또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까, 여기에 대한 전망도 알고 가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템퍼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지금 실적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하락 말고는 이 종목을 꺾을 만한 요소가 없습니다. 야, 기존에도 종목이 꺾였던 주요 이유는 결국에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그 시기와 맞물리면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줬던 건데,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들은 시장의 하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질 때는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움직임으로 봤을 때 팔십 달러 여기 구간은 금방 넘어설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의 전고점 부근인 구십 달러까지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해 줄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칠십 달러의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잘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칠십 달러를 깬다 하더라도 이렇게 잠깐 빠지고 올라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급하게 매도하기보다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드릴 때 그때 뭐 일부 물량들을 정리하고 비중 조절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시장의 하락이 맞물린다, 아까 금리 인하 이슈를 이야기했는데 이 금리 인하 이슈 이후에는 시월 중에는 시장이 좀 빠질 우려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락에 대비한 전략도 필요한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타점이라고 하면은 이 템퍼스 에이아이가 한 육십 달러까지만 오더라도 육십 이하로 여러분들이 매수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보고 있고, 여기는 사실 조금 애매한 지점이에요. 다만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칠십 달러를 지지해 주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서 매도할지 말지 결정하자라고 하는 거고, 신규로 매수를 고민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의 기회는 더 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 연말에 랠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특히나 삼 분기 실적도 대박이 났다 하면은 진짜 구십 달러 깨고 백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시기가 빠르게 올 수도 있고 좀 더 느리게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고 매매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 모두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 번호로 템퍼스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이 타점들을 나올 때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이런 거라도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채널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는 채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의 입소문도 금방 날 거라고 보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인데요. 하루빨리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한 혜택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제가 직접 집필한 주식 투자 노하우 서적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인데, 여러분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교보문고에서 제 책이 이렇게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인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으로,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이천이십오 년 최대 기대가 되는 종목 탑 파이브로 고배당 고성장주부터 세 배 이상 급등이 기대되는 기대주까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전략들이 필요한데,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이 있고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 그리고 뭐 중간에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섞어서 매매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 종목 두 개, 중간중간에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 두 개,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 한 개, 이렇게 구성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고배당 고성장주 같은 경우에 계속 들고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갈 거고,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은 꾸준하게 우상향할 종목이긴 한데 우리가 중간중간에 조정을 거칠 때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조정구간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그리고 조정구간에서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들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으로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기대 종목인데 현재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세 배 이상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러한 종목들을 준비를 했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로 이벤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혜택들 무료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더 이상 힘든 일 없이 계좌를 바라보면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